사이즈 언니들 77까지는 물어보지 않으셔도 돼요. 조끼 언니 이거 왜 저희 봄에 그 봄부터 초봄까지 있게끔 면으로 나온 거고, 얘는 언니들 이렇게 비치는 린넨이에요. 굉장히 시원한 린넨 소재로 이제 바뀐 거죠. 왜 면을 사고 싶어 했던 언니들 있죠. 여기 언니 면이랑 똑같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목선의 카라 레이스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자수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주머니 자체에 이렇게 포인트. 원단이 언니 린넨이에요. 린넨. 뒤에 보시면은 요 낙엽 위주로 이렇게 원단 여유까지 굉장히 시원한 여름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휴가철까지 얘는 입는 옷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지 자체에도 언니들 주머니 이렇게 있으면서 아래 언니 여기는 모양 주머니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 간단한 거는 넣으셔도 되고, 조끼랑 똑같이 이렇게 포인트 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밑단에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이렇게 이중으로 레이스 큰 거랑 작은 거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조끼랑 언니들 자수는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요게 언니들 베이지 컬러예요. 베이지 컬러. 이너티랑 이렇게 입기 너무너무 좋아요 언니. 당장 입기에는 솔직히 춥지만 또 내가 막상 입을 때쯤 되면은 요거 언니들 또 품절되잖아요 언니들. 지금 색깔 있을 때 미리 또 킵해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는 바지만 사고 싶다 언니들 지금은 가능하세요. 이게 원래 어느 정도 끝날 때 되면은 세트 위주로밖에 못 나가고, 나중에는 여기 지금 현재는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지만 사셔도 되고 조끼만 사셔도 돼요. 요게 지금은 가능한데 언니들 조금 지나면 또 이것도 어려워요. 세트로만 가능하다는 거. 요렇게 만약에 언니들 요렇게 블라우스랑 하나 입고 싶다 요런 느낌. 이거 아사면이에요. 아사면. 굉장히 시원한 아사. 약간의 베이지 칼라 있기 때문에 얘도 세 가지 컬러가 나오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게 좋아요. 블라우스는 굉장히 시원하고 약간 벗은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 단추 두 개, 목선이랑 뒤에 언니 단추 이렇게 두 개예요. 두 개로 입고 벗기 편하게 되어 있고, 요렇게 보시면은 가슴 옆면에 여기 다트 있죠 언니. 요 부분에서 샤링이 잡아져서 배 부분이 굉장히 편하게 떨어져요. 만약에 나는 바지랑 얘만 사겠다 요렇게 입으셔도 예뻐요. 요런 느낌이 있고, 이제 제일 잘 차려 입은 느낌은 사실상 언니 이렇게 세트예요. 세트가 아무래도 좀 더 잘 차려입은 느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칼라는 이렇게 아이보리 지금 보고 계세요 언니들. 다음은 빨강이에요. 디자인은 같아요 언니들. 똑같이 수 나져 있고 디자인도 똑같아요 언니.
내가 좋아하는 칼라로 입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빨강 같은 경우는 언니 흰색 이너티, 레이스 요거 좋아하시면 언니 얘 흰색을 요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얘는 언니 지금 다른 티로 이렇게 포인트를 또 주려고 해놓은 거예요. 색감 자체 똑같고 뒤에 언니들 이렇게 낙엽. 린넨이기 때문에 언니들 너무너무 시원한 소재라고 보셔야 돼요. 이거를 내일 입으려고 산다 언니 사실 추워서 못 입어요. 점심때 언니들 가능하신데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까지 좀 쌀쌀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빨강색. 빨강색도 언니 블라우스 추천해 드리자면 좀 전에 보신 요 아이 요것도 굉장히 예쁘고 빨간 꽃이기 때문에 만약에 요 블라우스가 언니 세 가지거든요. 나는 은은하거나 이렇게 좀 블랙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요 느낌. 요것도 언니 굉장히 예뻐요. 사실상 청바지, 청치마 다 예쁘거든요. 요런 라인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한 가지 컬러는 또 뭐가 있냐면 조끼 편 보여드리고 또 바로 보여드릴게요. 색깔 다 예쁘죠 언니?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돼요. 빨강은 요렇게 세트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지만 좀 전에 그렇게 블라우스도 언니 같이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그린 칼라 보여드릴게요. 그린 칼라 예쁘죠 언니? 그린 칼라도. 얘네는 칼라감은 다 예뻐요. 색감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지 언니 똑같아요. 밑에 라인도 똑같고 주머니 있고 자수도 똑같고 레이스도 같아요 언니들. 요렇게 오픈해서 입었을 때 아까 제가 얘기한 요 티, 요 이너티를 요 빨강에 입으셔도 돼요. 요거는 사실 반팔이잖아요 언니들. 7부를 원하시면 요런 라인. 7부도 언니 근데 빨리 소멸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긴팔은 봄가을이 길기 때문에 그 긴팔은 계속 꾸준히 나오는 편인데 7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더워지면 끝나잖아요 언니들. 그래서 요렇게 얘네는 사실 여러 개 사셔도 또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색감 자체 언니들 요렇게 세 가지 칼라, 빨강, 그린, 아이보리 색깔 다 예뻐요 언니들. 굉장히 싱그럽다고 보시면 돼요. 린넨이에요 언니. 막 입기도 좋지만 너무너무 시원한 소재예요. 색감 자체 언니들 요렇게 세 가지. 얘도 마찬가지로 언니들 칼라감 얼마든지 예쁘게 내가 세트가 아니어도 세트처럼 얼마든지 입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색감 자체 너무 예쁘죠 언니? 블라우스 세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세 가지 칼라 이렇게 한번 갈게요, 언니들. 세 가지 칼라. 그린 칼라, 빨간 칼라, 베이지 칼라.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있어요. 아사면이에요, 언니들. 아사면. 굉장히 그냥 안 입은 그런 느낌. 하늘하늘 그런 느낌. 요게 언니 그린 칼라예요. 그린 바지랑 입어도 되고, 요거는 언니들 검정. 바탕화면에 보이는 칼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늘하늘한 아사면이에요. 전체 아사. 검정색이에요. 아이보리. 아이보리도 언니 하늘하늘. 팔 자체가 언니들 팔부 요정도. 기장감이 언니들 여기 가려지는 아이. 약간 그 길게 입고 싶어하는 언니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소매 언니들 이렇게 귀엽게 자기 원단으로 이렇게 프릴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은 라인들. 칼라감 언니 다 예뻐요, 얘는. 요게 언니 아이보리고 그린 칼라, 검정 칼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자기 원단으로 언니들 이렇게 풀이 달려 있어서 편안하게 입으시기 좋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굉장히 예뻐요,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있어요. 그린, 검정. 요거는 언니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단 한번 재봐드릴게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오픈해서 입을 수도 있고 하는데 얘는 언니 이렇게 뒤집어 쓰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단추가 뒤에 두 개가 있어요. 요건 언니 가슴 단면 넉넉하게 입으셔야 돼요, 언니들. 가슴 단면 언니들 55까지 입으세요. 55. 56이 나와요, 언니. 55까지 가능하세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언니들 색감 세 가지 칼라 있어요.